흰색이 보이는 쪽에서 삼각형을 접었다가 펴주세요. 반듯하게 접습니다. 다시 펴서 반대쪽 방향으로, 다른 쪽 방향으로도 삼각형을 접어줍니다. 한쪽만 중심까지 한번 접었다가 펴주세요. 자, 이제 뒤집어서 방금 접은 선까지 올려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다시 펴서 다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접힌 선대로 그대로 접어 올렸습니다. 그 다음 뒤집어 볼게요. 뒤집어서 그 다음 또 위에 접혀 있는 선 그대로 내리면서 접어주면 되고요. 아래에 있는 색종이 부분을 위쪽 가운데까지 접어주세요. 다시 아래 부분 가운데까지 내려줍니다. 뒤집어서 하얀 소매 부분을 접을 건데요. 양쪽 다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? 그 정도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.
자, 이제 양쪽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줘야 돼요. 종이가 조금씩 두꺼워지기 시작하니까 반듯하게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접어주고 제트기 같은 모양이 나오네요. 산 모양 같기도 하고. 자, 이렇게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 할 때처럼 똑같아요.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흰 선과 그다음에 아래선에 맞춰서 비스듬하게 접어줄 거예요. 옆으로 살짝 돌려서 자, 요 하얀 선에 맞춰서 접는데 밑에 선이 다 수평이 되도록 꾹 눌러주고 여기 밑에 선이 수평이 되도록 접어줍니다. 반듯하게요. 밑에 선과 여기 자, 접어주고 그 다음에 저기 위쪽 가운데 있는 쪽에 삼각형 안쪽으로 접어 넣을 거라 저기에 맞춰서 또 접어주고 삼각형 내려서 접어주고 다시 편 다음에 위쪽 삼각형을 걸려서 펼쳐주면 됩니다. 여기에 처음에 접었던 걸 끼워주는 거예요. 자, 이제 흰 선과 그다음에 아래선에 맞춰서 비스듬하게 접어줄 거예요. 자, 이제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옆으로 살짝 돌려서 자, 요 하얀 선에 맞춰서 접는데 밑에 선이 다 수평이 되도록 꾹 눌러주고 여기 밑에 선이 수평이 되도록 접어줍니다. 반듯하게요. 밑에 선과 여기 자, 접어주고 그 다음에 저기 위쪽 가운데 있는 쪽에 삼각형 안쪽으로 접어 넣을 거라 저기에 맞춰서 또 접어주고 삼각형 내려서 접어주고 다시 편 다음에 위쪽 삼각형을 걸려서 펼쳐주면 됩니다. 여기에 처음에 접었던 걸 끼워주는 거예요. 이제 뒤집으면 완성입니다.
이제 눈과 코와 입을 꾸며줄 건데요. 어, 그려줘도 괜찮고 그 다음에 색종이를 잘라서 붙여줘도 괜찮아요. 그거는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답니다. 그럼 해볼까요?